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현대로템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어제가 목요일이었는데 현대로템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전일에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길게 단 양봉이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분명히 올라왔었죠. 목요일에는 그래도 5일 이평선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자, 여기서 다시 음봉이 나왔어요. 그 이유는 역시 프로그램 매도, 자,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도를 했죠. 그리고 목요일장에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자, 그럼 왜 팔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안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해외 소식이 빠르죠, 외국인들은. 그건 바로 폴란드 검찰에서 컨설팅비 수사에 나섰다라고 하는 방산비리를 파헤치겠다라고 하는 이런 소식 때문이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요, 한국의 방산 대기업이 폴란드 현지에 설립돼 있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컨설팅사가 있어요. 여기에 380억을 송금한 이런 정황을 폴란드 검찰이 포착을 한 겁니다. 이런 게 혹시 로비 자금으로 들어간 건 아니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파헤치겠다라는 거고요. 현재 폴란드 수출 K2 전차는 현대로템이 맡고 있죠. K9 자주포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고 FA50은 KIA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셋 중에 하나란 얘긴데 혹시 현대로템은 아닐까? 자, 이 부분이 걱정이 되는 거죠. 현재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거는 컨설팅 용역의 실체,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국내 방산 대기업이 송금한 목적, 그 다음에 거래관계 투명성을 전부 다 들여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만에 하나 로비 자금으로 들어간 게 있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커질 수가 있겠죠. 그게 현대로템이든 한화에어로든 KIA든 간에요. 공정성과 신뢰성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출한 거 물량 공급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지만 앞으로 추가 수출하는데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현재 방산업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실 별 문제 없이 잘 봉합될 가능성도 큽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패시브 자금이라고 하는데 현대로템에 대해서 좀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투자하려고 하는 그런 자금들이 살짝 위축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못하고 살짝 매도를 했죠. 한 주가 마무리됐기 때문에 주봉 차트를 열어보시면요. 이건 제가 차트를 미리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번 주에 결국 저점을 파동상 낮춰놨습니다. 이 부분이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는 모든 추세가 상방을 가리킬 때 RSI 매도 시그널이 떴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무시해도 되는 시그널이었는데 최근에 발생했던 요 RSI 매도 시그널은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왜? 단기 추세가 하방일 때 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만 신경 쓰면서 보면 되는 거고요. 아직까지도 유효한 시그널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하방으로 지지라인은 어디냐? 여기 주봉 차트상 슈퍼 트렌드 자리를 찾으면 되겠죠? 제가 하방 마디가로 설정을 해놨는데 이 빨간색 라인이고요. 이 라인의 가격은 15만 5천원입니다. 주가가 15만 5,000원 부근까지 무조건 내려온다가 아니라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좀 열어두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주가가 이 위치까지 내려온다면 자, 여기서부터 turnaround를 만들면서 주가 올라갈 때 여기서 분할 매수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위치는 20주 이평선이 지나가는 자리이기도 하고 주가의 평균적인 변동폭을 계산해 봤을 때 대략 파동상 이 정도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 검찰 수사 소식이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그런 소식마저 있으니까 주가가 이 위치에서 쌍바닥을 만드는 거는 어차피 지금 실패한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 바로 이렇게 크게 반등한다라기보다 조금 더 밀렸다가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훨씬 높겠죠? 그런데요 여러분, 혹시라도 폴란드 검찰 수사에 대해서 그 리스크를 너무 많이 과대해서 평가하실 필요까지는 없다는 말씀 저희가 꼭 드리고 싶은데, 현대로템이 그렇다고 큰일 나냐? 그 정도는 결코 아니라는 거죠. 물론 당장 좋은 소식은 아니니까 주가 영향이 뭐 미미하게라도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어차피 현대로템은 최근에 조정을 원하고 있었어요. 시장이. 그 말씀을 계속 제가 드리고 있었고요. 요걸 핑계 삼아서 내릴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구조적으로 폴란드가 어떤 나라냐면 이 나라는 원래 러시아가 무서운 나라예요. 그래서 전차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이 필요합니다. 현대로템이 아니면 폴란드의 이 안보 위기를 해결해줄 회사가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도 생각이 있는 나라니까 이 문제를 그렇게까지 많이 키우진 않을 겁니다. 30분봉 차트로 최근장 파동을 분석을 해보시면요. 자, 수요일장에 V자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V자 반등을 만들고 횡보시키다 끝냈었기 때문에 그래도 60% 이상은 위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목요일에 위로 못 갔어요. 못 가고 이렇게 밀렸던 이유 자체가 아무래도 폴란드 소식이 좀 영향을 있었던 거는 맞아요. 자, 요 정도 영향만 앞으로 조금 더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주봉 차트에서 요때 당시에 떴던 이 RSI 매도 시그널들은 전부 다 무시해도 되고, 대신에 요거는 꼭 유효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저는 추세를 슈퍼 트렌드 기준으로 보거든요. 근데 현재는 슈퍼 트렌드가 단기 추세가 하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기 추세에 월봉상 장기 추세는 슈퍼 트렌드가 상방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RSI 매도 시그널은요, 혹은 매수 시그널도 마찬가지인데 모든 기간 내 추세가 일제히 상방을 가리키거나 혹은 추세가 일제히 하방을 가리킬 때는 안 보셔도 돼요. 이럴 때는 왜냐하면 추세 매매를 하셔야 되는 때니까. 바로 이때 당시에 모든 시그널이 그럴 때 발생한 시그널이었기 때문에 모든 기간 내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었던 시기에는 RSI 매도 시그널, stochastic, 과매수, 과매도 이런 거 다 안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 시그널이 떴을 때는요, 단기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었거든요. 즉 단기는 하방이고 그 다음에 중장기는 상방을 가리키면서 서로 엇갈리게 추세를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모멘텀 지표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그널이 떴을 때 요거는 유효하게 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유효하게 보니까 결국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나요? 조금 반등하는 척하다가 내리잖아요. 그쵸? 공매도 추이 한번 보실게요. 8월 14일자 기준으로 공매도량이 조금 늘었죠. 자, 이거 공매도 세력들이 다시 하방 베팅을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다만 전체적인 매매 비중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종목은 이렇게 10%를 좀 넘어설 때, 이럴 때 약간 우려하시면 돼요. 지난 8월 6일자에 10%를 좀 넘었었죠. 공매도량이. 8월 6일자를 차트에서 보시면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공매도량이 10%를 넘어가니까 이때를 스타트로 주가가 이렇게 밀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공매도를 보실 때는 이렇게 매매 비중이 10%를 딱 넘어갈 때, 이럴 때를 조금 유의해서 주의 깊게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겠습니다. 아무래도 단기 저점을 인식하고 최근장의 세력들은요, 그래도 매수 위주 거래를 많이 했는데 최근 5거래일 내에는 18만원 정도에서 가장 매수를 많이 했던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세력들도 그렇게 봤지만 결국 머지않아서 18만원 위로 주가가 다시 올라오긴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뭐 조금 밀렸다 가냐 아니면은 바로 가냐, 요것만 남은 거죠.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현대로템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악재 뉴스가 있었는데 K2 전차도 대상이 될 수 있어서 현대로템이 마냥 안심할 수 있을 만한 상황만은 아니다. 어느 정도 주가 영향은 있을 수 있고요. 그것 때문에 주가가 조금 더 내릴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봉합은 될 거다. 이 문제는 크게 키울 리가 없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최근 발생했던 RSI 매도 시그널은 여전히 유효하고 아래로는 하방마디가인 15만 5천원이 주요 지지라인입니다. 자, 요게 핵심이에요. 이 하방마디가 15만 5천원 부분을 여러분께서 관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20만 7천원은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주가가 20만 7천원 위로 올라와야만 현대로템 단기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될 수 있어요. 세력들은 최근 장의 단기 저점 부분에서 18만원 부분에서 지금 현 주가 위치랑도 비슷한데 매수를 그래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밀리더라도 결국에는 18만원 위로 올라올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하방마디가 15만 5천원은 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이자 중기적 지지라인입니다. 주가가 15만 5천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우리 현대로템의 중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고요. 주가가 더 내려왔을 때 이 위치에서 중기적 매수를 단행할 수 있는 논리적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대로템 수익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소통방에서 현대로템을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최근에 여러분께 수익 전략 정보 드렸던 내용들이 컨텐츠들이 쭉 나오는데요. 비교적 최근이었던 8월 6일자 수익 전략 정보를 열어보면 제가 이때부터 15만 5천원은 중기적 지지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대로템이 최근에 계약 공시를 띄워도 그 다음에 역대 최대 실적을 발표해도 주가가 시원하게 상방으로 못 가고 있는데, 자, 이거는 내리려고 이러는 거다.
심지어 증권사에서 줄줄이 찬사를 보내는 리포트마저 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를 최대 34만원까지 다 올려잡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거꾸로 내리고 있다. 결국 한마디로 현대로템은 최근에 단기적인 조정을 원하고 있습니다. 내려야 되는데 호재가 자꾸 나와서 잘 못 내리고 있었던 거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더 올라가겠지만 단기 조정을 거쳐야 된다. 바로 그 말이었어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면은 현대로템은 재매수할 만한 자리가 하방마리가인 15만 5천원 인근 가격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 이 말씀을 제가 8월 6일부터 드렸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차트가 이럴 때였어요. 5일 이평선 위에서 이런 차트를 만들고 있었는데 제가 이때부터 요 RSI 매도 시그널을 계속 보고 있었죠. 그리고 그 바로 전날이었던 8월 5일에도요. 제가 내용을 열어보면은 현대로템 지금 슈퍼트렌드 단기 추세 하방이다. 장기 물량을 제외하고 단기 물량들 최근장 고점 부근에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 비중 축소하신 분들은 정상적인 대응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예요? 다만 중장기 추세는 여전히 상방이니까 길게 끌고 가는 물량만 들고 계시면 되는 거고 단기 물량은 조금 줄여야 된다. 제가 8월 5일, 8월 6일에도 계속 리스크 관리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라도 관리를 하셨던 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지는데 별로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수 있었겠죠. 그래서 제가 이 리스크 관리 전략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린다는 뜻이고요. 저는 내릴 것 같으면 내린다, 오를 것 같으면 오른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자, 이 무료 추천 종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제가 요거 소통방 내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내일장 급등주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매일매일 저녁마다 평균적으로 한 5종목 정도 여러분께 무료 추천으로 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텐배거 종목을 드립니다. 텐배거 종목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급등주는 단타로 접근하시면 돼요. 장중 단타로. 근데 텐배거는 조금 장투를 하셔야 되거든요. 못해도 2배에서 한 10배 정도 가실 때까지는 묵혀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액으로만 하셔야 되겠죠? 많은 자금이 여기에 묶여 있으면 안 되니까. 차례대로 보여드리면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제가 그동안 여러분께 내일장 급등주로 드렸던 컨텐츠 내용들이 쭉 뜹니다. 8월 13일에도 제가 내일장 급등주를 추천을 드렸는데 열어보면 이렇게 TP, 신원, 한솔홀딩스 세 종목을 추천드렸죠. 그럼 목요일장에 이 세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TP부터 보시면요. TP, 자, 어떻게 움직였나요? 목요일장에 거래량 328% 터졌고요. 종가는 15.45% 급등에 성공했습니다. 장중 고점은 23.65%까지 올랐었네요. 제가 요 차트가 만들어지기 전에 요날 요 캔들을 보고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신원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신원은 보시니까 목요일장에 5.28%가 올랐고요. 거래량은 1364%나 터졌습니다. 장중 고점이 거의 17% 가까이 올랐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신원도 급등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솔홀딩스를 보실 건데 한솔홀딩스 확인해 보니까요. 자, 이 종목은 그냥 강보합권으로 끝났어요. 0.78% 종가 올랐고요. 고점은 2.33% 정도. 뭐 이거는 그냥 별로 손해 안 보는 정도로 마무리가 됐겠네요. 제가 8월 13일 오후 5시 50분에 이 내일장 급등주를 추천을 드렸는데 보통 제가 6시에서 7시 사이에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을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로 텐배거 히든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은 매일 드리지 못하고요. 제 나름의 방식으로 앞으로 주가가 크게 오를 그런 개연성이 높은 종목들이 뜰 때마다 여러분께 한 번씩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전 종목을 주기적으로 가끔씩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정된 메시지로 제가 더 하나 올려놓은 게 뭐냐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한테서 이 수익 전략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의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